알리익스프레스 TOP 신박한 아이디어 제품들. 샤오미 미지아 칫솔 살균기는 여행을 사랑하는 현대인을 위한 필수 아이템입니다. UVC 살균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당신의 칫솔과 젓가락을 언제 어디서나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가죽 마그네틱 버클 덕분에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휴대성이 뛰어나고 충전식으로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어 여행 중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단순한 멸균기를 넘어 당신의 구강 위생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줄 다목적 보관함입니다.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으로 위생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즐겨보세요. 이 캠핑 선풍기는 진정한 게임 체인저입니다. 2만mAh의 강력한 충전식 배터리 덕분에 최대 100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는 뛰어난 지속력을 자랑합니다. 리모컨으로 손쉽게 조작할 수 있어 캠핑 중에도 편리함을 더해줍니다. 특히 4단계 바람 세기와 360도 회전 기능은 여러분의 필요에 맞춰 최적의 쿨링을 제공합니다. 또한 super bright LED 라이트는 야외 활동 시 필수 아이템, 두 가지 밝기 설정으로 낭만적인 밤을 만들어줄 거예요. 그리고 이 팬은 모바일 전원 공급 기능까지 갖춰서 다양한 기기를 충전할 수 있는 멀티 기능성을 자랑합니다. 강력한 성능과 스타일리시한 디자인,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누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캠핑 마니아라면 꼭 가져야 할 아이템입니다. 카슨의 휴대용 충전식 에어펌프는 정말로 혁신적인 아이템입니다. 무선으로 작동하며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압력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. 550g의 가벼운 무게 덕분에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12V 전압으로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여 자동차, 자전거, 오토바이 등 다양한 타이어에 적합합니다. 이 제품은 효율적이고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여러분의 여행 필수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. 가성비도 훌륭하니 지금 바로 소장해보세요.